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초거대 스카이블럭을 가져왔는데요. 근데 얘네 여기 왜 있니? 야, 어디가? 야, 가지마 거기! 텅 빈 섬이야 이거. 야, 일로와. 그치, 그치, 일로와. 아, 얘 또 아팠다. 야. 대박, 뭘 본 거지? 야! 얘가 자기 아빠 말 죽였어! 이런 나쁜 녀석! 야, 죽어! 너도 가, 임마! 와, 저 나쁜 녀석을 봤나, 이거? 와, 여러분, 저 방금 뭘 본 거죠? 일단 지금, 돌이 별로 없죠, 맞죠? 그러면은, 일단 시작부터요. 돌 좀 캘게요, 여러분들. 일단 제가 이번 회차에 드디어 다이아섬을 갈 수가 있는데, 자, 저번 회차에 가려다가 멀어서 못 갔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에 차에는 제가 그 앞쪽 섬까지 길을 이어놨기 때문에 가는 건 크게 문제가 안 되거든요. 이번 회차에 진짜 예? 바로 부자 돼가지고 만수르 되는 모습 보여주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철섬을 가던지 뭐 금섬을 가던지 블럭들은 조금밖에 안 캐봤는데, 하지만 다이아 블럭은 말이 좀 다릅니다. 네, 다이아 블럭 많이 캐오면 제가 죽어도 예? 언제든지 복구할 수 있어요. 왜냐? 다이아 곡괭이 맘대로 뽑아. 그 다음에 풀갑바 맘대로 입어. 장난 없단 말이야. 일단은 자, 블럭 거기 있는 거 다 캐오는 걸로 하고, 자, 어느샌가 철곡갱이를 거의 다 썼는데 돌 몇 개 캤지? 한번 볼까? 하나, 둘. 장난치냐? <laughs> 지금 세 세트도 못 캤는데요? 아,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안 충분할 것 같아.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 다 써간다. 좀만 더 힘내. 철곡갱이야. 좀만 더 힘내. 할 수 있어 너는. 됐다. 부쉈다. 됐다. 일단 돌 다 먹고. 더 없지 돌. 몇 개지? 뿅! 아, 네. 세트 정도면은 딴 섬까지 가기에는 좀 부족할 것 같지만, 하지만 그래도 뭐 충분하게 가지고 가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저는요 철곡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내가 느낀 건데 진짜 <laughs> 저 지금 상자 너무 더럽거든요. 그래서 약간 상자 정리 한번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귀찮단 말이지. 제가 상자를 뭐 정리하고 그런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좀 귀찮긴 한데, 제가 혼자 한번 날 잡아서 녹화 전에 상자 정리 깔끔하게 하고, 네, 여러분들께 보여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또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또 보기 불편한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맞죠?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예, 귀찮음을 무릅쓰고 한번 해보도록 할 거긴 한데, 근데 안 할 것 같아요, 제 성격상. <laughs> 예, 근데 제가 네더와트가 없죠, 맞죠? 근데 네더와트는 제가 볼 때는요, 저기는 저 지옥 블럭에 가면은 네더와트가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네더와트를 구해서 바로 옆에 있는 저 용암섬을 가는 것도 나쁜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엔 바로 네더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더렉을 가면 무조건, 예, 네더와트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거 물이 보라색이야 진짜로. 개무섭게 이거. 아니 뭐 아무것도 아니긴 한데 뭔가 되게 살짝 분위기는 그런 느낌인데, 여기 밑에 뭐 있니? 쟤 뭐야? 아, 블레이즈? 근데 blaze spawner 저기 있잖아, 맞지? 여기 있는데?
아, 블레이즈가 지금 있는데 여기에? 일단 얘부터 잡을까? 얘부터 잡아. 야! 두 마리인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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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마리인데! 일단 얘 죽이고 얘 죽여. 그렇지! 아우, 좋아요. 스폰 되지 말아라. 나 무서워요. 자, 야, Nether wart 어딨니? 있을? 야, 저기 ghast 왜, 야, 저기 ghast 왜 있어? <laughs> 자, 아, 저기요, ghast 저기 왜 있죠? 우리 저 형님께서? 일단 Nether wart가 뿅? 없네? Wither potion 이걸 나한테 왜? 야, Nether wart, 야, Nether wart 왜 없어? 아, 얘네 스폰 됐어 또. 아, 나 참 이거 죽어. 설마 터지나 이거? 안 터지겠지? 근데 ghast는 약하기 때문에 톡? 아하, 한 방에 죽어요. 아, 좋구요. 아, 이게 내려간 길이 또 있구나 이거. Nether wart 없네? 잠깐만, 여기는 뭐야? 띠용? 안녕하세요. 예, 지나갑니다. 아, 예, 안녕. 아, 예. 아, Wither skeleton. 아, 나 참. 자, 형님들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Wither skeleton 치려다가 얘네 한번 잘못 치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진짜로. 때리고, 잠깐만. 얘 키 커서 못 나오네? 멍청하대요. 못 나온대요. 때리고 도망가. 아, 에이, 한 대. 나쁜 녀석. 때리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떼티. 도망가. 오케이, <laughs> 도망갔죠? 약오르죠? 못 때리죠? <laughs> 오케이, 이 녀석이 감히. 아, 놀래라. 야야야, 마마 아니야? 마마 아니야? 톡! 떼티? 떼티? 떼티. 아, 좋아요. 네, 이제 보자. 이거 Wither skeleton 저기야? 근데 야, 상자가 없는데? 아, Nether wart 그럼. 아, 블럭이 있구나. 이건 아니다. <laughs> 이건 아니다. 자, 잘못했네요, 여러분들. 이건가요? 요거였나요? 이게 Nether wart 블럭인가요? 됐다. 아, 맞을 건데? 어? 어? 이게 Nether wart 블럭은 맞거든요, 분명? 분명 맞는. 안녕, 애기야? 반가워. 아, 근데 이게 분명 Nether wart 블럭은 맞는데. 아, 왜 내 말이야 했어? 아! 물 부어. 야! 만만하냐? 물 부어 놓고 때려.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얘네 별거 없죠? 만만하죠? 아, 여러분들 이게 또 마크 지식 아니겠습니까? 맞죠? 일단 그러면 나는 올라가자. 그럼 나 Nether wart 어디서 구하지 이거를? 맞죠? 이거 살짝 공 애매한데. 그럼 나는 대체 Nether wart를 어디서 구해야 되는 건가? 그런데 여러분들, 일단은 발광석 섬에? 설마 이 발광석 섬에 Nether wart가 있다면 이거는 아주 운명의 데스티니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일단 물 부어. 뿅! 아, 좋구연. 잠깐만, 나 물 잘못 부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지, 그치? 내려가자. 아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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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완벽하게 떨궜어요. 보자, 일단은 뭐야? 잠깐만요. 이거 진짜 Nether wart 슬필인데 여기에? 맞죠? 근데 내려가는 길이 어디니? 여긴가? 아닌데? 어디야? 여긴가?
어디야 대체? 이 정도 파면 보통 혹시 ghast spawner니 저거? ghast네요. <laughs> 잠깐만요. 근데 하지만 얘는 약하죠? 근데 얘네가 무서운 게 뭐냐면 이게 터져가지고 잘못 터지면 저 폭발하거든요 진짜로. 야야 제발, 야 쏘지마, 제발 쏘지마. 야 쏘지 말라니까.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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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야 제발 쏘지마, 쏘지마 제발. 얘 때려 제발. 죽어. 야 죽어줘 제발. 야 부셔, 이거 부셔, 이거 부셔. 야 부셔. 이런 쓸모없는 spawner로 만나. 나 죽을 뻔했잖아 진짜로. 근데 발광석 가루랑 이런 걸 주는데 근데 이런 거 솔직히 쓸모가 없거든요. 근데 네더의 별을 주네? 네더의 별을 좋다 이거야. 근데 네더하트는 어딨냐 이 말이지 내 말은. 근데 발광석은 솔직하게 포션 만들 때 필요한 건데, 근데 지금 네더하트가 없는데 어떻게 포션을 만들어? 근데 약간 저 방금 느낌 싸한 게 있는데요. 설마 제 상자에 네더하트가 있나요 여러분들? 있나요? 혹시 있는데 제가 못 보고 이러는 건가요 여러분들? 아니라고 해주세요 제발. 여러분들 이제 제가 드디어 이 다이아섬을 갑니다. 와우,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천천히 쫄지 말고 짱돌아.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나란히 마주 앉아. 개무섭다 지금. 되다! 드디어 여러분들 저는 부자가 될 겁니다. 근데 다이아블록 있지 맞지? 있는 거 맞지? 그냥 청록색 블록 아니지 맞지? 다이아블록 맞아요 여러분들. 저는 부자가 될 건데 잠깐만요. 이거 물 아직 다 안 떨어졌거든요. 천천히. 아 좋아요. 왔고요. 일단 거미너 죽으시고요. 떨어지시고. 자 그럼 이제 슬슬 이 다이아 블럭을 두 개, 세 개, 너무 좋구요. 이 맛에 이런 스카이블럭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지, 이거란 말이야 진짜로. 예? 딴 거 아니야, 이거야. 어? 나 지금 몇 개야? 아 19개면 충분해? 일단은 부족하면 제가 일로 와서 캐는 걸로 하고, 일단 지금은 이 섬 밑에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뭐 있지 여기에? 뭐 있는 거야 대체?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구나. 아 불편. 동굴 같은데? 근데 여기 위에 석재가 있거든요? 이쪽인가? 이쪽인가 본데? 여기 뭐야? 어? 여기 위인데? 이 섬은 진짜 다이아 블럭 많이 있는 그런 섬이야 진짜로? 아 설메사카? 아! 오! 아! 엔더의 눈 좋아요. 돌 절단기 이건 뭐야? 이게 뭐죠 여러분들? 일단은 근데 이거 캐면 바닥이지 맞지? 오 아니 맞는.
나 어떡하냐? 나 어떡해? 아! <laughs> 아니 거길 왜 내려가요 이 멍청아! 아, 나 레알 어이가 없네. 그 PC 여러분들 그 PC 저기 버전에서는요 그 3초 무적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는 그딴 게 없나봐요. 예, 그냥 네, 맨땅에 헤딩. 아, 근데 내가 거길 왜 내려갔지? 아니 근데 이게 아 밑에 무슨 아니 뭐 약간 하얗길래 나 눈블럭인 줄 알았단 말이야. 눈블럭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아 그걸 아는데 왜 내려갔냐고. 일단 내가 지금 그걸 묻고 있잖아, 맞지 짱돌아? 근데 그냥 다이아몬드 19개 잃었어도 큰일인데 이거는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블럭을 잃었잖아, 맞죠? 나도 진짜 뭐 하나 싶다 진짜로. 에휴 짱돌아 진짜 사람이냐? 대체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배고픈데? 잠깐만, 여기도 스폰이 되는구나. 안녕! 안녕 소야 반가워. 안녕 양아. 나한테 고기를 다, 와, 두 마리씩. 야 이거 이 섬 좋다. 이 섬 좋네. 근데 왜 항상 제 인생 이럴까요? 너도 모르겠지 맞지? <laughs> 아, 너도 모르겠지. 얘도 모르겠다고 지금 고개를 돌리네요. 근데 원래는요 제가 죽을 때마다 이유가 있었잖아요. 막 블레이즈가 날 때린다든지 약간 그런 이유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내가 변명할 게 없는 게 뭐냐면 내가 너무 바보였어. 그냥 내가 굳이 내려갈 필요가 없는 거를 내가 내려갔어. 맞죠? 아 진짜 딱 어땠냐면 내가 어떤 느낌이었냐면 딱 떨어지고 나니까 아차 싶더라. 와 이건 아닌데 내가 대체 뭐 한 거지 방금? 이런 느낌 딱 들더라 바로. 그런데 여기 사다리섬이랑 가깝네요? 근데 양이 왜 떨어지니 여기? 야 너 친구를 죽이면 어떡해 이 녀석아. 어? 이 녀석 내가 참교육 해주겠어? 그렇지, 고기 갖고 와. 배고팠거든 내가. 아 고기 좋아요. 웃을 때가 아닌데요 지금. 여기 다이아 블럭이 남아있으니까 괜찮아요 저는. 됐다. 이렇게 해놓고 됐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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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제 다이아 캐준다면 이거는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나 밀린다 뒤로. 아, 밀린단 말이야 이거. 그러지 마 나한테. 이거를 이렇게 놓자. 아, 그럼 내가 일로 밀리는구나. 아 이런 세상에. 이렇게만 가져와도 그래도 이득이야. 응 좋아 좋아. 짱돌아 너 지금 잘하고 있어. 물론 진짜 잘하고 있진 않지만 괜찮아 짱돌아. 그럴 수 있는 거야. 사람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근데 한 번 더 그 실수를 반복하면 진짜 리얼 바본 거지. 이 다이아블럭 먹고 떨어지면 너는 리얼로다가 제가 직접 제 싸대기 한번 날릴게요 진짜로 여러분들. 네 일단 죄송하다는 의미로다가 일단 이쪽 면만 다 캐가도 이거는 몇 개야 다이아가. 근데 참 다행인 게 뭐냐면은 제가 염료를 잃어버리지 않은 거, 그게 참 다행이에요 진짜로. 맞죠?
뭐야? 야, 밀어내는 거 실화냐? 너 진짜! 와, 이건 진짜 야, 너무하다 나한테. 사람이 어? 어떻게 이렇게 인정머리가 없지? 에바치네 진짜로. 근데 제가 스카이워즈 하면서도 데드무비를 안 만들어봤는데 이 컨텐츠 하면서 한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주는데 별 이유가 다 있어. 21개면 다이아가 몇 개야? 21 곱하기 9면은 9, 2, 18. 9, 2, 18이니까 189개? 제 계산이 맞나요 여러분들? 리얼로다가? 야, 189개면 이래도 상관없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네, 만약에 살아서 그 템을 집으로 가지고 왔으면은 더 많은 다이아몬드를 얻었겠죠? 예, 이거는 <laughs> 네, 어떻게 해도 포장할 수가 없는 제 바보짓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근데 야, 여기는 왜 이렇게 개가 많아? 여기에요. 레벨이 있거든요? 제가 예상하기에는 여기에 양이 스폰 됐는데 얘네가 죽인 것 같아요. 맞죠? 그러면은 앞으로도 양이 스폰 되면 얘네가 죽일 거고, 그러면 내가 얘네를 치지 말자. 굳이 치지 말자. 지금 잘못 쳤다가 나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 진짜로. 나 그냥 저 돌아갈게요. 예, 좀 이따 다이아 풀갑바 입고 와서 봅시다. 근데 만약에 이게 PC 버전이었다. 예, 하지만 전 아직까지 잠을 한 번도 안 잤습니다. 침대에서. 맞죠? PC 버전이었으면 진짜 난리 났어요. 팬텀 쪽으로 진짜 난리 났어 진짜로. 이게 팬텀이요, 그냥 야생에서도 거슬리는데 이 스카이블럭이어서 봐봐. 나 진짜 큰일 났어 진짜로. 지금 집 가지 말고 그냥 여기 가가지고 고기나 먹을까요? 아, 그게 맞죠 차라리. 어차피 고기 구해야 되니까. 블럭은 좀 이따 캐는 걸로 하고, 여기서 잠깐만, 내 돌! 다 잃었어! 이거 젠장! 내 돌! 아, 여기 이렇게, 아, 잠깐만, 썩은 고기 먹을 뻔했다. 아, 이렇게 제가 미리 구워둔 고기가 있었네요. 아, 너무 좋구연. 와, 근데 이거 돌 다 잃은 건 너무 큰데요? 그거 아마 한 3세트 남았었거든요? 이 컨텐츠 하면서 돌을 쓴 거랑 그 다음에 돌을 잃은 거랑 비슷한 것 같아 개수가. 다이아몬드 풀갑바 입어. 일단 입고 봐. 야, 좋구요. 그 다음에 칼에다가 곡괭이까지. 아, 뭐야, 비켜봐. 곡괭이까지. 아하, 좋아요. 자, 여러분들 복구했습니다. 예? 복구했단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저 좋은 생각 났거든요. 저 지금 진짜 좋은 생각 났거든요. 여기서 용암 가져가. 용암 가져가고 그 다음에 물 가져와. 오케이. 이렇게 소를 잡아주면서 여기서 내가 또 광질을 하는 거지. 어때요? 좋은 생각 아니면 여러분들? 맞죠? 톡톡 한 다음에 톡톡 톡톡 하고, 그리고 일단 물 뿌려. 그 다음에 여기 밑 뚫어줘. 그치? 아, 개파되네. 에라 참 이거. 가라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광질도 하면서 소 스폰되면 소도 넌 다음에 소도 잡아주면서, 아, 여러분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시간 절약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서 고기 좀 많이 구해둘게요 미리. 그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나 지금 돌 몇 개 캤지? 한 세트를 캤는데 봐봐, 아직까지 다이아 곡괭이는 내구도가 튼튼해요. 와, 이거란 말이야 진짜로.
아, 뭐야, 놀래라! 아! 자, 이제 지금부터 다이아섬이랑 가까운 사다리섬을 가려고 했는데 너 누구세요? 여기 왜 있어, 이 녀석아? 왜 있어? 낙댐? 아, 그치. 잠만. 화약 두 개네? 개꿀. 이거 나중에 종이만 구해가지고 폭죽 만들면 되거든요? 어, 잠깐만. 안녕 강아지들아, 반가워. 야, 뭘 봐? 너 몇 마리야? 맞짱 뜰래? 뭘 봐? 한 방인데? 야! 죽거라! 애송이 녀석들! 여기서 나오는 어? 양들 얘네가 다 죽였어요, 진짜로. 이 나쁜 녀석들. 참교육해주고. 야, 도망가냐? 응, 못 가. <laughs> 잘 가라. 어?